그 노면이 미끄러울 때나 아니면 군대용 겨울 때 눈 구조를 갈 때, 그때 이제 미끄러지지 않게끔 기존의 신발에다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장착만, 일회용으로 장착만 하면 그 부분을 미끄러지지 않게. 옛날에 이런 방식 있잖아요. 이렇게 눈밭을 했을 때 이렇게 그물망 구조로 해가지고 사각으로 넓게 펼쳐 그걸로 걷는 방식이에요. 근데 그렇게 하기는 해야 되는데 시내에서 만약에 그러면 되게 이상하겠죠. 그래서 잘 미끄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신발 바닥에다가 딱 그 덧신을 신는 거죠. 일종의 덧신을 신때 찍찍이 형식으로 결합을 시켜준다. 장화다. 뭐 그럴 때 이렇게 작업자다. 그럴 때 어떻게 잘 미끄러지지 않게끔 찍찍이 방식으로 결합을, 딱 똑딱이 방식이 너무 약하고 찍찍이 방식이면 씻어서 또 쓸 수 있으니까 덧신을 신어 가지고 잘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것. 또는 군대에서도 이거 사용할 수 있다. 뭐 설산에서 이렇게 <laughs> 작업을 할 때 딱 신으면 엄청 미끄럽단 말이에요. 야간에 뭐 산에서도 작업할 때가 있으니까 뭐 이게 작업장도 당연하고 이런 부분도 노면이 미끄러운 데서 이것을 장착식 덧신식으로 일반 신발, 장화, 고나, 뭐 등산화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. 등산화에서도 이렇게 할 때 미끄럽잖아요. 미끄러울 때 이것을 장착해서 뭐 불필요하면 그냥 이렇게 떼면 되니까요. 그래서 약간 연고무질이어 가지고 이렇게 휴대하기가 불편하지 않게끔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방식은 제 방식에 해당합니다. 욕실아 너무 자꾸 자꾸 미끄러지신 분들에게 욕실화를 이 안에 넣어가지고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. 자동차 타이어 부분을 이렇게 덧신을 신길 수는 없을까요? 지금은 이제 스노우 타이어가 있는데 덧신을 신겨 가지고 하면은 군 작업할 때도 좋고요. 군에서도 그렇고 야간 그리고 산속이나 좀 더 아무래도 험한 야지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덧신을 씌울 때 그 타이어 부분 있잖아요. 타이어 부분 안쪽으로 이렇게 딱 결합을 이렇게 선을 넣어 가지고 약간 그리고 철심이 들어가야 되겠죠. 잘 안 끊어지게. 그래가지고 부분적으로 덧신을 딱 신어주고, 전체를 다 씌워주면 불편하잖아요. 그러니까 덧신을 씌워줄 부분만 딱 씌워줘 가지고 눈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차에다 덧신 씌워주기, 이런 제품들이 나오는 거예요. 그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어야 돼. 휠 안으로 이렇게 철심 형태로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결합해 갖고 하고 잘 이렇게 벗겨지지 않도록 뭐 그것을 갖다가 회전해 갖고 딱 결착을 하다 보면 벗겨져요. 벗겨지기 때문에 이 벗겨지지 않게끔 하려면 그렇죠. 강하게 이렇게 회전을 시켜 가지고 잠가주는, 뭐 철심 철이다 그러면 선을 꽈준다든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. 이런 방식이 되면 타이어가 터지면 안 되니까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방법에 대해서는 회사 말로 많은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차에다 덧신 씌워주기, 이 제품입니다. 이런 제품도 제 방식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오토바이에다가도 잘 미끄러지죠. 겨울에 무조건 미끄러져. 전동 카트 같은 데도 그렇고 자전거에도 덧신 씌워주기. 자전거는 좀 모르겠어요. 자전거는 그냥 끌고 다니면 되니까. 오토바이나 이런 것도 추가적으로 그냥 타고 다니고는 쉽고 <laughs> 끌고 다니기는 싫고, 그런 걸 다 그냥 덧신 씌워줘 가지고 안에다 휠 안으로 이렇게 철심 집어넣어서 이렇게 딱 결착을 꼬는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. 여러 번. 그래야지 안 벗겨집니다. 여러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 꽈가지고 딱 결착을 시켜주는 이런 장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부분도 제 아이디어에 해당합니다. 그럼 스키 같은 데도 그렇죠. 스키를 그냥 쭉 타시고 계신 그런 분도 있겠지만 덧신 씌워줄 수 있죠. 잘 미끄러지지 않으면서 스키 기분만 내거나, 스노우보드도 저기 이렇게 덧신 씌워주기, 덧신이 씌워진 잘 미끄러지지 않게 스키를 만들거나 스노우보드를 만들고, 그래서 그것을 찍찍이 형식으로 그냥 결합해주면 싸게 제작할 수 있거든요. 스키 밑에다가 좀 달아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너무 미끄러워서 미끄러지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제 아이디어, 지적재산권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. 아이디어가 다 괜찮지 않나요? 네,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그 다음에 등산용. 네, 등산용의 그 암벽타기라든지 등산하시는 분들에게 이 덧신을 등산용으로 따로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죠. 찍찍이 방식도 되지만은 강하게 이렇게 꼬는 식으로 해갖고 잘 안 되도록 암벽 탈 때 이것을 기존의 그 신도 좋지만은 추가적으로 이게 강하게 암벽에 딱 결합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덧신 종류도 그렇죠. 많은 다양한 종류가 나올 수 있다. 등산 쪽도 보면 등산에 적합하도록 만들어, 군에는 군에 적합하도록, 욕실용은 욕실에 적합하도록 만들어, 그러면 일반 신발용은 일반 신발용으로도 적합하고, 작업자, 공사용 작업자가 미끄러지는 구도가 있다. 바닥이 미끄럽다. 그러면 미끄러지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덧신을 신어갖고 물이 항상 많은 데서 작업하는데 잘 언다. 그럴 때 곤란하잖아요. 그런 부분에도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상대적으로 절대적인 건 없어요. 절대적인 건 없는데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거죠. 네.